이기찬님 이쪽으로 잠깐 와주세요.
트레이너를 하시게 되면서 이제 약간 좀 여러 가지 요거까지 한번 네 가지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 한번 해보시고.
저희 남은 형님 유튜브 피지컬 프로 운영하는 PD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운동하고 계셔가지고 <laughs> 찍어도 되나?
아, 자연스럽게 찍어.
아, 예.
제 남은이는 동생이고, 제가 선배인데 보디빌딩의 진심인 동생이고, 예보 때부터 계속 지켜보고 이래 했는데, 예, 꾸준해요.
아, 예. 네. 대보 선배.
애가 변함없고 운동에 진심이고.
제가 운동 처음 시작할 때부터 계속 이제 팬으로서 이제 존경하는 선배님으로서 이렇게 지켜보다가 작년에 2년 돼서 종종 연락드리고 하다가 또 오늘 또 마침 이렇게 또 뵙게 돼서.
요 세미나 어떤 세미나인지 좀 간단하게 해서.
IFBB PRO 트레이너를 이제 선생님들이 하고 있고, 김성환 신황 마스터 트레이너, 조남은 마스터 트레이너가 추가로 이렇게 게스트로 세미나는 한 50분 정도 모이신 것 같아요.
이 소속 트레이너신 거죠?
아니요, 저는 김포 운양동 브로짐 소속 팀장입니다.
아, 네. 404 앞에서 네, 브로짐.
브로짐.
<laughs> 선생님, 저희 유튜브 채널 하고 있는데.
아, 남은이 그냥 쌍남자지, 쌍남자. 지금 뭐 활동 열심히 하고 프로 트레이너 세미나 같이 가끔 하고. 뭐 찍는 거야?
예. <laughs> 그냥 찍고 있습니다. 뭐라도 찍어야 되고. 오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저는 기다렸습니다.
아니 최대한 빨리 왔는데 5시에 일어나서 6시 반에 출발했는데 이제 도착한 거야.
아니.
교육 시작했네요, 형님. 네.
4시 반에. 4시 반에.
4시 반에 저희요? 승철 형님은 교육 안 하시네요?
내일 그.
<laughs> 네, 김성원 선수.
네. 아까 인사했어요.
아, 그래?
유튜브 출연해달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래?
<laughs> 아,
성원이한테 운동을 배우러 가야지. 등이랑 이런 데. 올해 시합은 안 뛰어?
아, 그렇게 하고 있어.
형님, 하체가 좀 빠지면 밸런스가 더 좋아지시.
형님은 오늘 그 하체 하시는 거죠?
응, 다리. 다리를 잘 모르는데 다리가 좋으니까 다리를 시키는 것 같아.
<laughs> 저희 선생님은 오늘 어디 부위?
저는 오늘 어깨.
아, 어깨 하시는구나.
어깨가 그렇게 강한 부위는 아닌데. <laughs>
운동선수들이 타고난 부위가 있거든?
네.
타고난 부위는 잘 생각을 안 하고 운동을 해. 그냥 좋아지니까. 근데 안 좋은 부위는 막 여러 가지 생각을 해서 더 많이 알고 있거든?
아.
그렇지 않아?
아, 그렇구나.
맞습니다.
나 등이 안 좋으니까 등에 대해 엄청 많이 연구하고 그렇게 해서 등을 더 많이 하는데 사람들은 다리가 좋으니까 무조건 다리가 많이 하는데 난 다리는 솔직히 그냥 해도 이게 커졌으니까.
네.
<laughs> 성환이는 뭐 단점이 없어, 다 좋아.
<laughs>
아닙니다.
<laughs> 212 경쟁자.
아, <laughs>
이제 선생님들 부위 있죠. 성환쌤은 어깨, 그리고
자, 이번에는 이제 바벨로.
이렇게 채점하는 세미나는 처음 해봐서 나로 인해서 떨어질 수 있으니까 못해도 줘야 되는 건지.
아,
이것도 시험이니까 엄격하게 봐야겠지.
공정하게.
공정하게.
공정.
잘하는 사람 잘한다 하고 못하는 분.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거기 걸어오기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아, 요즘은 트레이너들이 문신 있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무서워.
<laughs>
<laughs>
가티스.
생일 커피.
안 맞던데 저한테 너무 크던데요.
이거 나한테도 커.
아, 그래요?
커. 배 안 고파? 그럼 먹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어차피 1시간 반 남았으니까.
아, 그쵸, 그쵸. 네, 네.
같이 가자. 밥을 일찍 먹었다 그래서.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카메라 안 좋아하세요? 카메라 안 좋아하세요? 가티스 대표님.
창피해가지고.
아니요. 잘 입고 있습니다. 저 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그저 골라.
아, 저도 작은 거 네, 맞습니다.
큰 거? 작은 거 두 개.
선생님, 이 세미나는 프로 선수들이 주도해서 하는 세미나인 거죠?
IFBB 프로 협회에서 자격증을 주는 그런 세미나여가지고 라이센스 해서 자격증 사온 거라서 자격증이 배부가 되는 그런 세미나지.
예.
그러니까 트레이너들이 이제 좀 더 자기가 자기 개발하고 싶은 친구들이 하는 거지.
마스터 트레이너. 아, VLOG인데 대표님도 나와도 되지 않나요?
나와도 되지.
아니, 아니요, 아니요.
네, 그죠. 아, 저 나와도 원래 카메라 울렁증이 있으신데.
아, 그런 건 아닌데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가티스 요즘 엄청.
분량 뽑으시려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아, 네.
더 잘 만들어야죠.
아, 네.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아니야.
10분? 차 타고 10분?
가티스는 어떻게 해서 시작하게 되셨어요? 아이디어를 여기 뭐 내신 거예요? 아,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내가 원래 옷을 되게 좋아해.
아, 네.
근데 몸이 커지니까 맞는 옷이 없잖아.
네.
뭐 나이키나 입어도 이런 오버핏이 안 나와.
네.
박스 입어도 째.
네.
운동복도 좀 예쁘게 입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만들었지.
음.
가티스 그 I got this에서 이제 나는 해낸다 이런 운동하는 사람한테 어울리는 그런 문구잖아.
아, 네.
그래서 메시지를 줄 수 있으니까 가티스 하자 해가지고 만든 거지. 최종 목표는 연매출 100억이지.
어.
짐에어가 그렇게 나와. 근데 잘하면. 처음에 가티스를 할 때 이름이 추접스러운가 막 생각도 많이 했어.
어.
보통 메이커들 보면은 그런 초등학생 같은 메이커들이 뜨더라고. 한 번에 딱 어감 있고 하덱스도 하기스 뭐 기저귀 같잖아.
어. 음. <laughs>
근데 한 번 딱 들으면 잊혀지가 않잖아.
어.
근데 스 들어가는 데가 많아. 스 들어가는 게 뭐 있지? 뭐 있는데?
젝시믹스.
저 젝시믹스 막 이렇게 스 들어가는 게 많더라고.
어.
그래서 갓디스 괜찮네. <laughs> 다 쓰네.
<laughs> 아.
HDX야. 하덱스 팔았잖아.
아, 진짜요?
그래갖고 HDX 바뀐 거야. 그래서 그쪽에서는 우리 라이벌 생각 안 하겠지만 <laughs> 좀 두고 봐.
아, 라이벌이네요. <laughs> 아.
<laughs> 근데 사주에 그것도 나와. 왜 웃어?
<laughs>
패션에 관심이 그게 있고 패션 쪽 일을 하면 잘 되고, 그다음에 나는 5,000원짜리 옷을 입어도 5만 원, 10만
어, 네. 오. 네.
<laughs> 말하지 마.
원짜리 옷을 입어서 보인대. 그럼 맞잖아. 사주에 나오잖아 그게.
맞긴 맞는데요.
<laughs> 아니, 형님 이게 매력인 것 같아요. 아, 자신감. 딱.
자신감이 아니라 사실을 말하는 거야.
<laughs>
나중에 더 많이 얘기해줄게. 사람들 의류를 우습게 생각하거든.
나온 형님 진짜 말씀을 잘하셔서.
맞아요.
그죠?
네, 말이 많아요.
<laughs>
내향적이라고 본인이 얘기를 하는데 하나도 맞다.
I라고 MBTI. 그쵸. E이신 것 같죠? 형, 네.
나? I야.
I.
엄청 I야.
<laughs> 아, 네.
극 I야. 아니 친해지면은 말을 좀 많이 해.
아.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야 돼.
어.
이 테스트 두 명이서 파트너를 해가지고 한 명이 한 명을 가르치는 걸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는 자기가 해보는 걸 테스트 받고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이게 가르치는 거하고 운동하는 거하고 둘 다 테스트하는 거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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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을 크게 못했어. <laughs> 저기 지금 취업 중이라서. 제 유튜브 채널인데.
아까 세미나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인터뷰.
왜?
안녕하세요. IFBB 오픈빌더 박정수입니다.
어.
가티스 화이팅!
몸이 크잖아.
<laughs> 선배님이신 건가요?
저 나보다 선배.
아, 그.
내가 더 늙어 보이나?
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대보였다.
대보역. 아, 대보 선배님이시구나. 아, 네.
이제 IFBB PRO 클래식 physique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강성진이라고 합니다.
아, 네.
조남은 선수랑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운동 같이 하고 지금 협회에서도 같이 일을 좀 했었고요.
아니 일단
선후배 관계로 잘 알고 있는 사이입니다. 네.
술 때문에 잠정 은퇴를 하시고.
아.
<laughs> 잠정 은퇴.
<laughs> 아, 점점 잘하시죠.
아니, 저 바쁜 거 좀 끝나면 이제 다시 훈련도 하고 내년을 기획할 생각입니다.
아, 네. 아.
네.
조남훈의 갓디스.
<laughs> 인터뷰 했어, 형처럼?
네, 아까, 네.
목표는 하덱스니까. 하덱스. 네. 하덱스는 넘길 겁니다. <laughs> 네, 저희 유튜브 PD인데 인터뷰 한번 하고 싶다고.
아, 네.
형님 인터뷰.
그래, 이따가 할까요?
아, 그럼 지금 운동 중이세요?
아, 아,
예, 끝나고 지금 운동하려고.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빌더 운동 중에 얼마 오래심만 해서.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네네.
한 10월 달부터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
10월달.
예, 만약 몸이 부상이 빨리 좋아지면 10월 달 거 준비하고. 승철이 형 몰래 찍어.
아, 네.
어때, 실물?
어,
내 머리 봤지? 내 두 배라고.
아, 장난 아니네요.
<laughs> 그치?
와.
성원이도 엄청 크지 벗으니까.
그니까요.
응.
쌤한테 운동 배우다가
아, 대용이요? 네네. 지금 트레이너 하고 계신 거예요?
네, 그때 이후로 트레이너로.
아, 그래요?
하나, 둘, 셋.
아, 예, 예. 아, 예.
네. 찍어달래.
진짜 두 배.
오, 정말 어마무시하다. 파이팅입니다.
아, 떨리네.
전 빠져 있겠습니다. 네.
프로카드 딴지는 좀 됐고요. 회원분들한테 어떻게 지도를 할 것인지, 어떻게 그걸 전달을 할 것인지, 이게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네.
자기가 트레이너 쉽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멋있네요.
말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로 시작하시는 거예요? 운동 시작하기 전에 자세를 세팅을 하고 그냥 좀 더 들어가면서 좀 더 숄더 여기서 그 다음에 코어는 잡으셔야 돼요. 코어 벌리고 하면 한없이 내려올라오잖아요. 이만큼만 내려도 나는 내측광근이나 외측광근 힘이 많이 들어요. 시합 선수 시절에
세번 사진 홍보 한번
갑자기요? <laughs> 이 404 피트니스는 연중무휴 언제든지 문이 열려 있고요. 제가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최고의 시설을 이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산 경남에 이제 9개 이제 지점, 전 지점 이용할 수 있는 이제 회원권도 있기 때문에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신 분? 해보시고 싶으신 분? 네. 다리 좋으시네요. 위에서 한번 멈춰볼게요. 멈춰봐요.
느낌 나오죠 여기 바깥쪽으로.
든 느낌 주고 있어. 다리 든 느낌 주고 있어. 얘를 든 느낌 주고 있어야 돼.
광배 힘이 딱 들어올 때까지. 자, 양쪽 무릎 들어가면서
지금 가르치는 건 좋았어요. 근데 이 회원분이 자세가 틀린지 아닌지 봐야 돼요.
인터뷰하려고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발 운동을 따로 해야 되는 없어.
진짜 시골로 봐야 된다. 위도가 치솟아.
편집지님이 안 오셨나 봐요.
아, 예. 부르려고 했는데.
아, 네네.
예, 일이 많은 것 같아서.
아, 그렇구나.
여기서 하면 되겠죠?
예, 예.
안녕하세요. 네, 보디빌더 이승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남훈이는 옛날에 이제 대한보디빌딩 협회 때 충남 대표 선수 때부터 같은 팀으로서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아, 충남이셨어요?
예, 예. 그때 당시 굉장히 열심히 했던 친구예요. 예, 그때는 이제 보디빌딩 밖에 없던 시절이라 굉장히 치열했죠. 상위권에 올라갈 때까지 보통 기간이 뭐 한 6, 7년 그 정도 걸렸어요. 빠른 사람도 있겠지만 못 들어간 사람도 굉장히 많았죠. 예, 실업팀에. 남훈이도 생각보다 이제 잘해서 짧은 기간 안에 이제 실업팀에 들어왔고, 저도 이제 좀 짧은 기간 안에 충남팀에서 활동을 했죠. 근데 남훈이가 그 뒤에도 굉장히 열심히 해서 낮은 체급에서부터 높은 체급까지 좋은 성적으로 빠르게 올라왔었어요. 네, 그런 사람이 별로 없어요. 대부분 이제 그 체급에 머물면서 <laughs> 선수 생활 마감하고 그런 사람도 굉장히 많은데 체중을 불려서 높은 체급까지 올라오기 쉽지 않죠. 네, 남훈이가 그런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처음에 한 75, 80에서 계속 활동을 하다가 나중에는 뭐 라이트 헤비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네, 성적도 굉장히 좋았어요. 몸도 좋고. 그 뒤에도 이제 뭐 프로 생활 하면서도 네, 되게 좋았는데 네, 좀 안타깝게 이제 좀 너무 무리를 했는지 부상도 있고 사업도 잘 안 되고 그 사람이 사업도 했는데 약간 주춤했는데 다시 지금 열심히 활동하는 것 같아요.
네.
프로 생활도 다시 시작하는 것 같고 앞으로 잘할 것 같습니다. <laughs> 남훈이의 피지컬 프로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 볼 게 많을 겁니다. 화이팅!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부산 금정구 장전동에 있는 아이라이크핏이라는 PT샵 대표입니다.
네, 오늘 하체 배워보셨는데 어떠셨는지.
제가 알고 있었던 이론이나 그리고 실전 티칭 방법보다도 몰랐던 새로운 정보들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있었고, 프로 선수가 아니면은 자기 몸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지 않았다면은 절대로 나올 수 없는 그 노하우 너무 많이 알려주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하체 진짜 제대로 잘 배우고 갑니다.
인기 많으시네요. <laughs> 유튜브 팀은 오늘 따로 안 따라.
2주 휴가.
아.
네, 근데 VLOG는 가능하면은 제가 좀 직접 하려고 해요.
혼자. 아, 그죠.
완전 생 유튜브 감성이 있는 것 같아서 좀 모질한 느낌?
아, 맞아, 맞아.
좀 어설픈 느낌?
남훈 형님 오래 하셔가지고 지금.
원래 남은 형님은 운동에 진심이신데 지도에도 진심이셔서 아까 목소리도 제일 크게 강의하시고
아, 그러니까요. 아, 네. 아, 네, 맞아요. 남은 형님이랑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관계가
오랫동안 이제 얼굴 받고 하니까. 네.
같은 뭐 소속이셨었나요?
아니요, 소속은 아니고 전국체전 뛰고 그랬던 게 많아서 예전에는 체전 뛰면은 만나면서 했단 말이에요.
아, 아, 그죠, 그죠.
그냥 그 소집이 많았단 말이에요.
아,
미스터 코리아 같은 데서 같이 경쟁하기도 했었고
진짜 옛날이죠.
딱 10년 전에 미스터 코리아 같이 오버롤 무대 올라가고 했었거든요.
<laughs> 아, 10년 전이요? 아, 그렇구나.
13년도에.
한번 연락드릴게요, 진짜 너무.
네네네. 네네. 연락 주세요.
네, 같이, 예, 같이 하고 싶어요.
저의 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아니, 아니, 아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진짜 공정하게.
공정하게 하려고 해가지고 다들 너무 긴장을 많이 하시더라고.
<laughs> 아, 진짜.
이게 시험이다 보니까 그게 느껴지잖아, 긴장하신 게.
아, 그죠, 그죠, 네.
근데 아니 나는 이제 끝났어.
<laughs> 아, 이제, 아, 끝나셨구나.
이거 끝나고 보기로 했으니까.
기강을, 남보다 기강을 확실히 잡네.
<laughs> 그래가지고 좀 꼼꼼히 봤는데 시간 없다고 빨리 끝내야 된다고 해가지고.
우리도 처음에 그렇게 했는데.
아, 처음에는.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가보겠습니다.
예.
네, 네.
영상 나오면 보내주세요.
아, 예, 보내드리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형님.
힘들다. 아, 시험 치르니까 힘드네.
와.
설명만 하면 끝나는데 이걸 평가를 해줘야 하게 안 하면 이게 마음이 편치 않아서 정말 그래서 한 명 재시험 봐야 돼.
아니 제일 오래 심사를 제일 평가를 아, 역시 공정. 아, 진짜.
근데 그분이 너무 긴장하셔가지고 그분도 인정했어. 자기가 <laughs> 내가 이유를 설명했거든.
아,
내가 무섭나 봐. <laughs>
<laughs> 그렇죠. 뭐, 형님 모르시는 분들 처음 뵈면 아무래도.
네, 저기서는 유쾌하게 할 수 없으니까
아, 그죠. 내일도 고생하셔야겠네요, 형님. 오늘은 숙소에서.
이 펜션 같은 걸 잡았더라고, 수영이 딸이.
아, 그렇구나. 아.
네, 나는 거기 가면은 술로 잡힐 것 같아서 따로 방을 잡아놨어.
<laughs> 아, 그러시구나. 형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 내려오겠습니다. 네, 네.
고생했어.
다음에 뵐게요.
고생했습니다.
네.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